미안, 미안. 아, 아무튼간에 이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교대역으로. 교대역, 어, 이거 그냥 구독과 좋아요 꾹. 여기서 그냥 대화역까지 전부 다 보여드릴까요? 아, 잠깐, 잠깐, 아, 잠깐, 아, 네, 네, 네. 오케이, 오케이. 아이, 왜 갑자기 출발하냐고. 어, 아, 구독과 좋아요 출발. 오금역. 저 다이아가 사라지면 안 되는데. 가락시장역, 수서역. 어, 수서역 지나니까 다이아 저거 사라졌어. 어, 일연역, 대청역, 학여울. 아, 아닌가? 아, 인제 학여울 같은데? 대치. 도곡역, 매봉역, 양재역, 남부터미널역, 교대역, 고속터미널역, 잠원역, 신사역, 압구정역, 오호, 옥수역, 금호역. 뭐야 이거 왜 안 가? 이렇게 약수역, 충무로역, 아니 동대입구역, 인제충무로역, 을지로 상가역, 종로상가역. 아니 근데 쟤 잠깐만, 궁금한 건 있는데 너 도대체 몇 번이니? 아, 이십일 번. 야, 저놈 잡아라. 야, 쟤, 야, 쟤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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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야, 못해. 연신내까지 가네. 구파발. 야, 주민 태웠다. 잠깐만. 아, 지축기지. 오케이. 아, 왜 하필이면 비오냐. 푸다. 잠깐만. 그 여기부터 다시 가자. 가자! 안국역, 경복궁역, 독립문역, 무악재역, 홍제역, 녹번역, 불광역, 연신내역, 구파발역. 어, 근데 그 진짜 오랜만에 걸린다. 오케이, 지축역, 지축기지.
우후. 화정, 원흥역, 삼송역 지나고 원당역, 그 다음에 네, 사정역. 어, 저거 다이아 좀 보이네? 대곡역, 백석역, 마두역, 정발산역, 주엽역, 마지막으로 대화역. 어, 사장님, 이거 너무 재밌어. <laughs> 구독과 좋아요 꾹. 사장. <laughs> 영무소. 아하하, 얘들아. 음, 또 타고 싶다. 아, 네. 아무튼 간에 조만간에 이런 지하철 콘텐츠 이제 마지막으로 딱 한 번만 더 나오니까 앞으로도 재밌게 마크 콘텐츠 사랑해주시고, 그러면은 저희는 이만 안녕!